자, 이번엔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이슈 이어가겠습니다. 어, 수사 상황 체크해보죠. 주제 공개합니다. 중앙지법에서 이 체포 적부심을 기각했습니다. 공수처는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자, 중앙지법의 판단이 밤늦게 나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 대통령 측에서는 체포 적부심을 요청한 건데 중앙지법이 기각을 했습니다. 공수처 관할권 없는 서부지법에서 영장 발부는 불법이다. 하지만 공수처는 적법한 체포영장이라며 대통령의 체포, 체포 적부심을 기각했습니다. 자, 김영주 의원님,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제만 하더라도 체포적부심에 대해서 변호인들, 윤 대통령 변호인들이 좀 고심했는데 체포적부심 결코 쉽게 볼 수 없는 일들이죠.
네.
구속적부심은 많이 봐도 체포적부심이란 그렇게 볼 수 없었는데 그것도 중앙지법에서 저런 결과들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 윤 대통령 측이 스스로의 명을 단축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국법이었죠. 만약 체포적부심에 대하여 체포에 문제가 있었다고 말하자면 중앙지법이 손을 들어줬다, 윤 대통령 손을 들어줬다면 오늘 바로 지금 구치소에서 관저로 돌아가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의 법원 행정처라든지 법조계에 있어서는 별 문제 없다 그렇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오십오 경비대 부분은 별건으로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공문서 위조라든지 그것은 별도의 수사나 조치가 있어야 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 자체가 체포의 정당성에 훼손을 주지 않는다 그렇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오늘 오후쯤 되면 바로 구속수사라고 하는 구속영장 청구라는 부분이고 어제 어쨌든 윤 대통령 측이 한 방을 막았기, 맞았기 때문에 이제 무력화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예. 자, 그러니까 편법과 불법은 다르다라는 그 경계선을 중앙지법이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법조계에서는 체포와 구속은 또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체포는 수사와 조사의 편의를 위해서 영장 발부가 될 수 있지만 구속은 또 다른 별개의 어, 기준이 영장 발부에는 필요하다라는 지적입니다. 다시 말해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중요하게 판단된다는 건데 공수처에서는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자, 이러면 오늘 대통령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이에요. 아, 영장 발부 시에는 서울구치소 내 독방에 수감되고요. 이십 일 최장 구속이 가능합니다. 아, 공수처가 십 일을 나머지 반은 검찰이 조사한 이후에 기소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자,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여야의 생각하는 지점이 상이합니다. 여당에서는 체포까지는 뭐 그렇다 쳐도 현직 대통령을 탄핵 결과도 안 나왔는데 꼭 구속 수사해야 하느냐라고 반발하고 있고요. 야당에서는 구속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야 의견 좀 들어보죠. 자, 일단 권영진 의원님, 체포와 구속은 또 다른 얘기인데 법원이 영장을 발부해 줄지 말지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현직 대통령의 그렇게 되면 첫 구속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체포도 사실은 너무 과한 거라고 봐요. 사실 저 우리 체포 적부심, 저는 최고, 최고, 체포 적부심까지 해, 뻔한 결과일 텐데 사실은 서부지법에서 발령한 체포영장이 서울중앙지법에서 그 잘못됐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 그런 면에서 보면 초록은 동색이에요.
예.
그래서 아마 재판 어, 변호인단 내에서도 하느냐 마느냐를 고심했을 텐데 이거 하나는 분명히 하자. 지금 공수처의 수사 관할 권한, 관할 권한은 서울중앙지법인데 서부지법에 간 거는 통상적으로 옳지 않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상기시켜야 된다.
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그 얘기는 공수처로 하여금 구속영장을 청구할 테니 구속영장은 또 편법이나 편법이나 원칙을 저버리는 서부지법에 하지 말고 중앙지법에 해야 된다라는 여론을 한 번 더 환기시키기 위해서 체포영장 적부심을 했다고 봐요. 결과적으로는 뭐 뻔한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구속영장 부분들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공수처가 원칙대로 공수처 법에 있는 대로 공수처의 관할 법원은 중앙지법이에요.
예.
예외적으로 주소지나 이런 데 하는 거지. 그거, 그거는 예외적이란 것은 피고인의 권리를 보장해주기 위한 차원이지. 아니 자기들이 편하다고 수사검사가 자기들이 편하고 여기 가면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영장이 나오기가 발부가 편하다고 가는 게 아닌 거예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지금도 체포와 관련해서도 국민적인 승복이 안 되고 논란이 있는 상황에서 구속영장 청구도 정말 서부지법에 간다 그러면은 야 이거는 완전히 공수처하고 서부지법에 판사들하고 짬짬이가 있구나라는 의혹이 더 증폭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구속영장을 청구하더라도 서울중앙지법의 공수처법의 원칙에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을 지금 꼭 구속을 해야 되나요?
예.
지금 보면은 대통령 도주의 우려, 대통령이 도, 어디 가겠습니까? 도주 우려 전혀 없습니다. 그럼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냐? 지금 다 밑에 내란 공범이다 그러고 내란 종범이다 그러고 하면서 다 지금 구속돼서 조사 다 끝났어요.
어찌 보면은 지금 재판 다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유일하게 조사, 수사가 안 된 건 대통령밖에 없어요. 근데 이 대통령에 대한 수사도 공수처, 경찰, 검찰 서로 앞다투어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인데 대통령을 무슨 저 증거인멸이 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제가 볼 때는 이 대통령에 대해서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이 불구속 수사의 원칙에 입각해서 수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뭐 제 기대대로 잘 안 될 것 같아요. 잘 기대대로 안 될 것 같은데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입니다.
예. 네. 자, 현직 대통령 구속 수사까지 시킬 필요 있느냐? 자, 김용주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그 다만 이제 하나는 이제 이것은 아마 정, 도주나 증거인멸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사건의 중요성, 즉 주요 종사자들이나 종범들은 다 구속돼 있는 상태에서 어, 소위 내란 우두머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하여는 자유롭게 생활하게 하는 것이 형평성에 맞나, 뭐 이런 문제의식이라고 하고, 또 거기다 플러스 보면 솔직히 얘기해서 공수처가 이번에 좀 큰 거 한 건 했다, 거기다 한 발 더 나가서 구속까지 시켰다라고 하는 뭔가 이렇게 말하자면 그 큰 나름대로의 어떤 공을 세우려고 과시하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뭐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욕심을 낼 것이고, 뭐 실제적으로 저는 어 오히려 체포적부심이 중앙지법에 나오면서 정당화를 시켜줬기 때문에 공수처로서는 무난하게 구속될 것이다라고 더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됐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상황 자체는 윤 대통령 측에 불리할 것이다.
네.
그러나 객관적으로 보면 사실은 대통령의 구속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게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재응 부의장님.
네, 근데 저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보수의 어떤 힘의 원천은 사실 헌법 수호거든요. 사실 뭐 민주당도 그렇지만 그런데 공수처법 삼십일 조에 보면 그 공수처가 이제 법원에 제기한 건 관할 법원은 중앙지법이 맞습니다. 그러나 권영진 의원님께서 얘기했지만 이례적으로가 아니고요. 다만입니다. 다만 범죄의 증거지라든지 피해자의 증거지, 거주지가 고려가 되면은 다른 법원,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다른 법원에 할 수 있다고 해서 서부지방, 즉 만약에 동부 지역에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주했으면 동부지법에서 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 이런 것을 배운 사람들이 특히 윤석열 대통령을 변호하는 그런 사람들이 특히 국민의힘에서 공수처는 왜 꼭 중앙지법에서 해야 된, 돼야, 돼야 되냐 하면서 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냥 법의 테두리에서 해석하고 해야 되는 것이지 자의적인 것을 넘어서 할 수 있다는데 왜 그것이 불법이냐. 편법도 아닙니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그래서 구속 필요성도 당연히 사건의 중대성도 있지만 한 달 동안 보인 행태를 보십시오. 구속에 꼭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지 이런 리스크나 불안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것을 주장하고 인간적으로 아쉬움도 있고 안타까움도 분명히 있겠지만 모든 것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야 된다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구속수사해야 된다라는 의견. 김근식 실장님은요?
저도 어제 이제 중앙지법에다 체포적부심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게 기각돼서 이제는 중앙지법에다가 제대로 공수처가 만약에 할 거면 정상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잖아요? 이게 그동안 그 많은 논란이 왜 중앙지법 할 걸 서부지법에 했냐라고 계속 논란했던 것이고 어찌됐든 어제 중앙지법에다 체포적부심 했는데 중앙지법에서 기각이 됐으니 공수처도 쫄지 말고 중앙지법이 당당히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서로 간에 논란의 여지가 없고 혼란스럽지 않잖아요.
네. 정공법으로.
당연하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보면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을 생각해 본다면 현직 대통령이 체포되고 하는 과정, 현직 대통령이 구속돼서 구치소에 수감되는 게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내란이라고 해서 지금 수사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모르겠습니다. 뭐 영장 청구는 검찰의 권한이니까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또 사법부에서 판사들이 결정해서 심리해서 영장을 발부하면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만 정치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 현직 대통령이 잘못을 했다 하손 치더라도 현장에서 체포해가고 압송해가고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구치소에 수감하고 이런 게 대한민국 국격에 도움이 될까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또 한 가지는 윤석열 대통령 측에도 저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예.
일단 실패한 계엄이잖아요. 그건 패장이야, 패장. 패장이면 좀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계엄했을 거란 충분한 이해가 됩니다. 저 백구십이 석의 거대 야당의 완력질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탄핵 남발하고 국정 마비하니까 나로서는 이거밖에 없다 생각해서 결심을 해서 했으면 일단 실패한 거잖아요. 실패한 계엄에 대한 책임을 지면 됩니다. 그럼 패장은 패장답게 저렇게 서부지법이 왜 냈어? 왜 여기 헌재에서 변론기를 한, 한 번에 일괄적으로 지정을 해? 왜 수사계획을 줍니까? 왜 합니까? 그렇게 꼬투리 잡으면서 할 필요 없어요. 패장은 말없이 그냥 욱하고 있으면서 왜 나의 그 비상대권에 대한 그걸 너희들이 판단하려면 이 정도 말 한마디 하면 되는 겁니다. 그건 역사가 평가할 거고 본인에 대한 평가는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근데 그걸 제가 볼 때 변호인단의 전략도 좀 잘못했다고 봐요.
음.
왜 체포적부심 신, 신, 여기 그 접수를 합니까? 구속적부심은 또 나중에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그러면서 보면 실패한 계엄에 대한 패장으로서의 정치적 책임을 오롯이 지기 위해서는 좀 더 큰 보폭으로 좀 더 진중하게 좀 더 의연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예.